어떤 남자가 여자친구를 위해 여장을 했다고 합니다. 이번에 전해드릴 소식은 찐한 러브스토리입니다. 세계 여러 곳에서 로맨스는 빛바래기 마련이라고 믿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그러나 카자흐스탄의 한 남자에게는 전혀 해당 사항이 없는 말입니다. 이십 세인 아이엔 자데모브 씨에게는 십칠 세인 여자친구가 한 명 있습니다. 그는 참 좋은 남자친구인 것 같습니다. 여자친구가 학교에서 시험을 쳐야만 하는데 그녀는 시험에 준비가 되지 않았다며 우울해했습니다. 그러나 그녀의 남자친구는 똑똑했습니다. 염소 대가리 수준으로 말이죠. 그는 여자친구의 옷을 입은 뒤 가발을 쓰고 여자친구를 대신해 시험을 치러 학교에 갔습니다. 모든 것이 잘 되어가고 있는 듯 했습니다. 그런데 갑자기 선생님이 그에게 말을 좀 해보라고 했습니다. 그가 남자 같은 목소리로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물론 여자 목소리를 흉내냈을 겁니다. 그래도 남자가 여자 목소리를 내봤자겠죠. 현재 이 남자친구는 정부에 벌금을 납부해야만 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. 이 벌금의 액수는 자그마치 이천 달러, 한화 약 이백만 원이라고 합니다. 그러나 사업을 하고 있는 이 남자는 동기가 불순한 것이 아니라 아름다운 사랑에서 비롯된 것이니 이 벌금의 절반만 내겠다고 했습니다. 여러분들 기억하세요. 카자흐스탄에는 염소랑 양뿐만이 아니라 로맨스에서도 일 등인가 봅니다.